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가람 혁신도시에 명문 학교를 설립하려는 계획이 결국 좌절됐습니다. 법적 한계에다 전남교육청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 5만 명의 명품 신도시를 지향하는 혁신도시에 열악한 교육 여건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빛가람 혁신도시의 공공기관들이 속속 이전하고 인구도 2만 명을 넘어서면서 초등학교 두 곳에는 전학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2, 3년 사이에 중고등학교 수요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 마땅히 선택할 학교가 적다는 게 문제입니다.
공백이 있을 것 같다는 우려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등학교 졸업할 시점에 타 지역으로 다시 서울로 온다든가 경기도 이쪽에 내려오신 분들 다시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한국전력 등 공기업들이 명문 중고등학교 설립을 추진했습니다. 한전은 재작년 이맘때 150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이사회 의결을 거쳤고 에너지 공기업 등 나머지 15개 기관도 동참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공기업들이 학교 법인을 설립하는 법적 조건이 까다로운 데다 전라남도 교육청의 반대 의견에 부딪혀 결국 좌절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공교육 정상화와 보편적 교육을 내세워 특수목적의 사립고 설립에는 부정적입니다.
우리 도교육청에서 앞장서서 사립고라든지 국제고를 유치하겠다는 것은 그 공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도교육청에서는 그것은 입장이 그것은 어울리지 않죠.
전남과학고와 외국어고를 혁신도시로 옮기려던 계획 역시 물 건너간 상태입니다. 주거지 이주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자녀 교육 환경이라는 점에서 명품 중고등학교 설립은 빛가람 혁신도시를 활성화시키는 지름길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